우리가 함께 나눌 설교의 본문이 되는 마가복음 16장 9절로 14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일의 첫날 새벽에 살아나신 뒤에 맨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여자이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가 살아계시다는 것과 마리아가 예수를 목격했다는 말을 듣고서도 믿지 않았다. <clears throat> 그들은 다른 제자들에게 되돌아가서 알렸으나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그 뒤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믿음이 없고 마음이 무딘 것을 꾸짖으셨다. 그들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 이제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올리브 브레스 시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한 해의 첫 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저희가 기뻐합니다. 아인이와 성재, 지원이와 수연이, 호원이와 기원이, 승현이와 윤선이와 윤희의 이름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열왕기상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넓은 마음을 한없이 주시고, 그래서 솔로몬의 지혜가 그 당시에 세계의 어떤 누구보다도 또 뛰어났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지식으로 가득 찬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충만한 우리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앞뒤 옆에 분들을 보면서 한 번 더 서로에게 하늘복으로 축복하십시다. 하늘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늘복 많이 받으십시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에 있다라고 우리가 지금 계속 이 부활에 대한 강조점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기초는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기독교의 기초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지구상에 태어난 인구가 얼마 정도 될까요?
안 세어봐서 우리가 모르죠. 그런데 아마 수백억 명에 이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 또 그 가운데는 나름대로 역사에 이름을 남길 만한 위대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처럼 오셔서 죽은 지 몇 분 몇 시간이 아니고 사흘 만에 또다시 살아나셔서 그냥 잠시 살다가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런 영생의 몸으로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잠시 죽은 것처럼 보였다가 살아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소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근데 예수님의 부활은 소생하고는 다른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유일무이하신 분이기 때문에 부활을 통하여 그렇게 유일무이하신 분으로 증명이 되셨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이 유일무이한 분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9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이 만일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요, 우리들 가운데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전히 교회를 다니고 또 신앙생활을 나름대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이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어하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특별히 나는 하나님은 믿겠는데 예수는 못 믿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냐. 그래서 나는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부활 때문에 나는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혹시라도 이 가운데 제가 그런 분은 없으리라 믿지만 그래도 아직 자기 마음 가운데 예수의 나는 부활을 믿지 못하는 거 아닌가? 내지는 나는 예수님 부활 잘 못 믿겠는데 이런 분이 계시다고 하더라도 제가 오늘 좀 격려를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예수의 부활하신 걸 믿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사실 이 마가복음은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다루었던 16장 8절로 끝이 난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제 9절부터 뒤에 나오는 그 구절들은 말하자면 어떤 의미에서는 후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상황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모든 얘기는 마가가 사실 다 끝낸 겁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무덤을 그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이 찾아갔다가 무덤이 비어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사실은 모든 핵심적인 얘기는 끝낸 겁니다. 비어있는 무덤으로.
근데 이제 9절부터 시작해서 14절까지 이어지는 그 내용들은 뭔가 하면은 그 비어있는 무덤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의 기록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몇 가지가 쓰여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우리 함께 읽었던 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못 믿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보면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어떤 여인의 얘기가 나오죠. 예수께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해의 첫날 새벽에 살아나신 뒤에 맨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여자이다. 마리아는 예수와 함께 지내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자, 보세요. 지금 이제 이 마가복음에는 굉장히 간단하게 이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를 만난 사건인데 이걸 요한복음 20장에 가면요, 조금 더 자세한 기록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20장 11절부터 16절까지 우리 한 절씩 보십시다. 그런데 마리아, 여기는 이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다가 울다가 몸을 굽혀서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여자여 왜 우느냐? 마리아가 대답하였다. 누가 우리 주님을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여보세요, 당신이 그를 옮겨놓았거든 어디에 두었는지를 내게 말해주세요. 내가 그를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가 돌아서서 히브리로 라브니 하고 불렀다. 그것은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자, 여인들이 먼저 무덤에 가갖고 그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무덤이 비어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다른 곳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보고하러 갔는데, 그때 이 막달라 마리아는 함께 가지 않고 뒤에 좀 남아있었는지, 아니면 다 같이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갔다가 이 막달라 마리아는 못내 아쉬웠는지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의 무덤 곁에 서서 서성대다가 예수님을 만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막달라 마리아가 만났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그 정원을 지키는 정원지기인 줄로만 알았다가 나중에 예수님인 걸 마리아가 알아보죠. 그래서 마리아가 나 예수님 만났습니다 라고 한 그 얘기를 갖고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보고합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아까 우리 마가복음 16장 13절에 우리가 보면 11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은 예수가 살아 계시다는 것과 마리아가 예수를 목격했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안 믿었어요.
근데 그 마리아가 전했던 그 얘기를 들었지만 믿지 못하던 제자들 가운데 어떤 두 제자가 또 예수님 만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입니다. 그래서 12절 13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뒤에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내려가는데 예수께서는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다른 제자들에게 되돌아가서 알렸으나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사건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찾아보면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에 좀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바로 이 마리아가 전한 예수의 부활 얘기를 듣고도 믿지 못했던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엠마오로 이제 가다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제자들의 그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도 나머지 제자들의 반응은 뭐라고요? 그들의 말도 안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그 당시에 예수님 부활했다는 사실을 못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확실하게 믿어지지 않는다, 또 못 믿겠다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 분들은요, 적어도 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비슷하구나, 이렇게 위로를 삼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요, 좀 어떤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뭔가 하면, 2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은 뭐 우리보다 지능이 낮고 아마 그래서 뭐 누가 죽었다 살아났다 그러면 뭐 척척 믿는가? 뭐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가 좀 실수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부활을 믿냐 안 믿냐라고 하는 것은요, 2000년 전 사람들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옛날 사람들이라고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쉽게 그런 사실을 잘 믿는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은요, 죽음이라는 것을 목격하고 경험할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요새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죽어도 병원에 가서 죽죠. 그리고 다 장례 같은 것도 전문가들이 다 알아가지고도 다 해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죽어있는 시신을 보고 죽음을 목격하는 경우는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옛날 사람들은요, 다 어떻게 죽습니까? 병으로 죽어도 집에서 죽지요. 사고를 당해도 집에 와서 죽지요. 장례식도 다 어디서 지냅니까? 다 집에서 지냅니다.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요, 이 사람이 죽은 사람이냐 산 사람이냐 구별하는 것은요, 우리보다 옛날 사람이 훨씬 더 탁월합니다. 왜? 자주 보니까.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시체가 그 집에 한 며칠씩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모르잖아요. 돌아가셨어? 그럼 병원에 가면 다 이렇게 뭐 문상도 가고 그러지만 거기에는 우리가 죽어 있는 모습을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은요, 사실은 현대 우리보다 그 옛날 그 사람들이 훨씬 더 압니다.
그래서 2000년에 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이 사실을 우리보다 더 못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면은요, 그건 뭐 당연합니다. 그럼 왜 잘 못 믿냐 이렇게 비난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요, 아까 그 말씀 인용을 했지만 로마서 10장 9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당신이 만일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부활을 믿고 못 믿는가의 문제를 떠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께서 정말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 문제잖아요. 그럼 믿어야 되는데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할까요? 그런 분이 계시면요, 제가 믿어지는 방법을 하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아무 데서 가서는 얘기해 주는 거 아닙니다. 그게 뭐냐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성경에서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믿기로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그분을 믿어야 내가 구원 얻는다고 하니까 그분을, 그 부활하신 그분, 그래서 지금도 살아계신 그분을 내가 주님으로 영접하는 겁니다. 이게 내가 믿어지지 않는 부활을 믿는 방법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면 어떻게 돼요? 그분이 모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 그랬으니까 그걸 믿기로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어떤 죄책감이 들 때 그거 갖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괴로워하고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막 힘들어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참으로 내가 예수를 믿을 때 이런 죄를 용서해 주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그 나의 마음에 있는 죄로 인한 고통과 아픔을 감사의 기도로 바꾸는 겁니다. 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나는 죄인이지만, 나는 이런 몹쓸 짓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예수를 영접할 때 이 모든 죄를 구원해 주시는 걸 내가 감사함으로 다시 돌려드리는 것. 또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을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해주셨다고 말씀하니까, 의롭다는 게 뭐예요? 죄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모든 것을 나를 의로운 자로 본다는 겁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을 통해 내가 모든 것들을 의롭게 지킨 100%의 의인이라는 것을 성경이 얘기하니까 그걸 믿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죄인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안에서 나를 의롭다고 봐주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볼 때 얼마나 이쁘게 보시겠나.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도 하고 도움도 청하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나는 죄인이고 나는 몹쓸 놈이고 나는 아주 악한 놈이고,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합니까?
나는 그런 죄인일 수 있지만 내가 예수 안에서 그 모든 죄가 다 용서받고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100% 완전한 의인처럼 하나님 봐주시니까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이상하게 거꾸로 생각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살면 우리는 부활이 믿어지는 겁니다. 어떤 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들려주면요, 아, 그건 심리적인 조작 아니냐, 어? 뭐 이렇게 좀 반박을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심리적 조작이 아닌 게 뭔가 하면, 심리적 조작은요, 사실이 아닌데 사실인 것처럼 믿게 만드는 것이 심리적 조작이죠. 그러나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건 역사적인 사실이잖아요. 그걸 사실인데 내가 믿어지지 않고 예수님이 사셨다는 것이 다시 사셨다는 것이 내가 감으로 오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거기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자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믿는다라고 한 말은 그겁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기독교는요, 체험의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체험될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어떤 막연한 무슨 어떤 사상이라든가 어떤 무슨 에너지라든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살아계신 인격적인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체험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대로 살면은 첫 번째로 그 믿음대로 내가 믿는 그것이 되어지는 것이고, 두 번째로 내가 그 체험된 것을 통하여서 세 번째로 우리가 점점 그 사실을 더 믿고 확신하게 되는 거죠. 출발점이 우리가 말하여진 그것대로 믿는 겁니다. 믿을 때 그것이 나에게 체험이 되고, 체험이 되니까 우리가 그것을 더욱더 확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활을 잘 못 믿겠다라고 하는 이런 분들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사실이 체험됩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안 믿으시는 분이나 새로 믿는 분들 가운데서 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았어 뭐 이러면은요, 좀 굉장히 거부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뭐 기도 안 해도 자연적으로 될 일 가지고 그걸 왜 꼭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응답이 됐다라고 그렇게 꼭 얘기하냐. 근데 그런 식으로 막 또 그 새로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 얘기하면요, 성도 입장에서는요, 그걸 반박할 만한 또 사실 방법도 마땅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게 절대로 자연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거 어떻게 증명하겠어요? 난 믿을 수 없어. 어? 그건 우연히 된 거지 뭐 그게 뭐 하나님이 된 거 이렇게 막 반박을 하면 여러분이 그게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사실을 어떻게 증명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요, 그건 자연적으로 됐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증명할 수 없는 문제고, 이게 자연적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들어주셨다 이 사실도 증명되는 것이 아닌 문제인 겁니다. 둘 다. 근데 우리는요, 뭘 붙잡고 있냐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서 기도한 대로 되면 아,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또 크고 작은 것을 하나님께 다시 기도드리고 그 기도한 대로 또 뭐가 이루어지니까 아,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구나를 우리가 그 확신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옛날에 작은 문제로부터 이제는 좀 더 큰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게 되고 또 그 기도한 것도 그대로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니까 아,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 맞구나라고 하는 그런 체험이 생기면서 기도하면 응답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더 확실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신비한 일인데 그 신비한 일들을 우리가 추적해가는 논리가 있는 겁니다. 그게 갑자기 그냥 뭐 이상한 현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서 그런 정리가 돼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가고 이게 분명해지는 것이고 확실해지는 거죠. 그래서 신앙을 자꾸 머릿속으로 이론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니까 그것을 믿기로 결정하고 믿는 것처럼 살아보시면 그 믿는 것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 체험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냥 무슨 헛것을 보고 허공에 치는 거, 논리적인 싸움이나 어떤 추상적인 얘기의 증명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니까. 살아계신 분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혹시라도 부활이라는 것이 뭐 전혀 나는 정말 못 믿겠어, 난 안 믿어, 난 안 믿겠어 라고 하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부활하신 것 같기도 하고 안 부활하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분들은요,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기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확신 있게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 뭐 신은 없다라 얘기하는 무슨 그런 학자들이 있잖아요. 뭐 이런 분들은 뭐 우리가 어쩔 수 없지만 하나님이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있는 분들은요, 오늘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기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뭐 예수 믿는 거나 안 믿고 사는 거나 별 차이가 없다, 뭐 이렇게 확신을 가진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 예수 믿는 것이 뭔가 좀 다를 것 같고 정말 예수를 믿으면 구원도 얻게 되는 것 같고 또 예수를 믿으면 기도응답도 오는 걸까라고 이렇게 좀 이건가 저건가라고 생각하는 이런 분들은요, 예수를 믿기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부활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살아계셔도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2절에 뭐라 그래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이 있을 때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게 되는 것이고, 그거는 세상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믿어야 일어나는 일들인 겁니다. 근데 일어나는 그 일들이 그냥 가짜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체험되는 것으로 체험된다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 가운데 어떤 문제를 안고, 요 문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하나님이 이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요것도 뭔가 하나님의 뜻대로 했다가는 내가 뭔가 도저히 이 일이 뭔가 안 이루어지고 뭐 좀 이 세상에서 손해보고 망하고 이럴 거가 아닌가? 뭐 이런 식의 마음속에 이런 갈등과 혼돈이 이런 분 있는 분들은요, 그냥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은 잘 될 거라고 믿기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기로 결정을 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결정에 축복하셔서 하나님을 체험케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몸이 아픈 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요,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요, 자기 몸에 있는 모든 병들을 묵상합니다. 나는 이것도 아프고 저것도 아프고 얘도 아프고 쟤도 아프고. 하나님이 낫게 해주시려고 해도 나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 사람 마음속에는 그냥 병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해결해 줄 수 있는 너무 유명한 명의들을 나름대로는 다 찾아다니는 겁니다. 아니요, 그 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의 병이 나았다라고 성경이 얘기해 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몸은 건강한 몸입니다. 병에 시달리고 죽음의 그림자인 그 병에 굴복하는 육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의 근거에서 제가 기도합니다. 제 육신이 이렇게 아픈 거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로 압니다. 제 몸에 있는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건강한 몸을 병들게 만드는 이런 모든 생각과 그 원인들이 저에게서 끊어지게 시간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담대하게 그 병의 질병과 그 원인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병을 맞이할 때 우리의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자녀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까? 걱정이 되면 자녀 붙들고 씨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놈아, 넌 도대체 왜 그러냐? 넌 부모의 마음도 모르냐? 그러지 말고 자녀를 붙잡고 소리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럴 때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새끼가 내 새끼입니까? 하나님 새끼 아닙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기도하는 겁니다. 자녀를 놓고. 그럴 때 여러분이 자녀하고 싸울 필요도 없고 자녀에 대해서 양보 못할 것도 없고 자녀를 믿지 못할 것도 없어요. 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자녀 아닙니까? 우리가 올리브 블레싱 여기서 이름을 부르면 왜 하는 겁니까? 자녀들도 여기 와 있지도 않고, 어? 뭐 왜 기도하는 거 걔네들을 놓고. 걔네들 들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 그 이름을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뭐 어떻게 해주시겠다는 걸 우리가 기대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사업이 힘들고 어렵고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데 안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러면 점집에라도 가는 겁니다. 에? 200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 지금 계약이 달렸는데 점집에 가서 5천만 원 주고 점쾌를 받아오는 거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 그렇게 신앙이 좋은데 우리는 공짜로 하는 건데 하나님 앞에 갖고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문제가 이렇습니다. 이 일이 사람이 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고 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고 싶은데 이게 이렇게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갖고 나오는 거죠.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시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체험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믿기로 결정해서 그 결정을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